자,
또 잘한 거 뭐 있어, 아들이?
그리고 이제 화장실 청소 그런 건 제가 잘해요.
화장실 청소도 잘하고.
그런 거 굳은 거는 제가 잘해요.
어느 정도, 아, 크게 크게 썰어.
반대로 잘라야 돼, 있잖아.
어?
반절 잘라서 너무 크지 않게.
반절, 가로로?
야를 이렇게.
어.
아, 두껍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쭉 하지 말고 여기만 해.
이렇게.
진영이 데리고 오지. 거 아니야? 성격? 안 까다로워?
오디오 씹혔잖아. 다시 찍어, 다시 찍어. 사투리 쓰지 마.
말 좀 크게 하고 말 좀 하고 그러리야.
아, 아, 김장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시게요.
김장이 내용 빨리 얘기해야지 재밌지. 그래야 조회수 올라가지.
그래야 올라가?
모자이크 처리해주는 거야?
음.
찍어 이렇게.
근데 자꾸 거기서 걸렸다고 하면서 주면 돼. 여기다가 아가 여기다 깨금 조금 갖다 놔. 아까 그.